안녕하세요. 임윤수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 패턴 4를 한번 처음 공부해봤죠?
네.
패턴 4는 주희 씨가 오히려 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힘이 좀 세니까.
그 말씀 하실 줄 알았어요.
네. 자, 이번에 그때 패턴 4의 특징은 뭐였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패턴 4의 특징. 일목적구의 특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죠?
네. 일목적구가 이쪽으로 단쿠션에 맞아가지고, 장쿠션에 와가지고, 단쿠션, 장쿠션, 단쿠션, 장쿠션.
아, 장쿠션이요? 예. 그렇죠. 일목적구가 옆돌리기 형태로 대회전이 된다.
네. 네.
그랬을 때 다음 공이 좋게 쓸 확률이 높아진다였죠.
네.
지난 시간에 배운 걸 어떤 그 자료 삼아서. 근데 지난 시간과 다른 게 일자에서 약간 이쪽으로 왔어요.
네.
이렇게 되면 난이도가 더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높아지죠.
왜요?
이쪽으로 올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이 당구에서 재밌는 부분은 요만큼 오면 난이도가 더 낮아지지만 요렇게 오면 더 높아지고 하는 게 당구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당구가 어렵다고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 조금 차이 때문에 난이도의 어떤 차이가 급변하는 거죠.
네. 네.
그러나 이 공이 이렇게 한 개 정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 그러면 이 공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왼쪽 장쿠션으로 맞추는데 무리가 없어지죠.
아, 네. 음.
그러나 이제 아까와 또 비슷한 지점에 어떤 원쿠션 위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변화하는 게 하나가 필요한 거죠.
당점이요.
어떻게 변해야 될까요?
좀 더 내려가야 돼요.
아, 이제 좀 더 공부가 좀 된 것 같아요.
네.
1점을 올릴까요? 이럴 때?
정말요?
16점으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책임은 안 집니다.
아직 안 돼요. 네.
그러면 이 공 성공시키면 16점이 나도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겠습니다, 저는.
네. 성공하면요?
네, 성공하면. 근데 다 알았단 말이에요.
네.
당점을 좀 더 낮추는 것도 알아냈고 스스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득점만 하면 되겠죠.
네.
일목적구는 패턴에 맞게 그렇게 굴리면서 주희 씨의 어떤 그 스트로크의 파워를 믿고 자신 있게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조금은 당점이 낮아졌다. 힘이 10이라면은 이 공은 한 7 정도의 그런 파워가 필요한 거죠.
네. 키스는요?
키스는 이 일목적구가 장쿠션의 이 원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맞게 되면 1차적인 키스는 안 나요.
네.
근데 2차적인 키스는 그거는 모험의 영역이기 때문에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걸 무서워하면 당구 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두께가 아까보다도 두껍게 칠 수가 있다는 점, 그것이 더 난이도가 낮아지는 그런 원인입니다. 역시 일목적구는 힘차게 돌아갔어요.
네.
자, 이 공을 한번 모양을 보시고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왜 이렇게 됐을까?
당점이 너무 낮았나요?
정확해요.
네.
당점이 너무 낮았고, 그리고 일목적구의 힘을,
네.
제가 힘을 좀 낮출게요. 주희 씨가 제가 생각하는 7의 힘보다 보통 남자 선수들의 7 정도의 힘 같아요.
아니에요.
5 정도로 한번 낮춰보세요. 5.
그렇지 않은데.
5 정도로 낮춰보고 어떤 특정한 그런 배치에서는 힘이 더 잘 발휘되는 그런 배치가 있어요.
네.
비슷하죠?
네.
이렇게 됐을 때, 그렇죠. 우리가 구상했던 그런 흐름으로 공이 가고 있죠.
음. 네.
저렇게 붙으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붙는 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죠.
네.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네.
주희 씨가 확실히 패턴 4는 잘 칠 거라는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스트로크의 그 개성이 패턴 4하고 잘 맞아요.
네. 음.
그렇죠. 이렇게 되면 뒤돌려치기도 구사할 수 있어요.
네.
여기서 잠깐.
네.
자, 3쿠션에서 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점이 뭘까요?
쓰리쿠션에서 사람을 괴롭히는 거요?
괴롭히기도 하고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헷갈리게 만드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네. 아, 어떤 걸 쳐야 되는지.
그렇죠. 여기선 뒤돌려치기, 앞돌려치기, 옆돌리기, 옆돌리기 형태의 대회전까지 있단 말이에요.
길이 많을 때.
그렇죠. 많을 때 거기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어떤 순서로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일단 가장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렇죠. 그 편안하다는 그 의미는 자연스러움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자연스럽게 공을 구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가장 좋은 길이다.
네. 네. 네.
그럼 내 공이 지금 흰 공입니다.
네.
여기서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은 뭘까요?
어떤 공이든지 먼저 칠 수 있습니다.
네. 저라면은
네.
빨간 공 옆돌리기를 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네.
아주 좋아요.
네.
지금 이 보는 눈은 점점 이제 깊어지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요런 옆돌리기도 이제 계속 다음에 또 공부하도록 하고.
네. 하지만 지금 뒤돌려치기 시간이니까.
그렇죠.
네.
옆돌리기는 근데 제가 잠깐 어떤 선택을 어떤 기준으로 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잠시 얘기를 나눠봤는데 주희 씨가 정확히 알고 있어요.
네. 네.
자연스럽고 무리 없는 그러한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